안녕하세요. 여러분, 엑스엘게임즈 송재경입니다. 카카오게임즈에서 저를 거장이라고 소개해 주셨는데 송구스럽게도 저는 20년 전에 처음으로 MMORPG를 만들던 시절로 돌아가서 달빛 조각사를 만들었습니다. 그 시절에도 수많은 새로운 기술을 개척해 나가면서 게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달빛 조각사를 만들면서도 많은 기술을 개척했습니다만은 오늘은 기술보다는 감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게임은 이렇습니다. 플레이의 대부분을 보내는 필드가 살아있는 게임, 그리고 몬스터가 아이템을 떨구면 그 아이템이 어떤 아이템인지 궁금하고 맵을 구석구석 밝히고 NPC에게 말을 걸어서 히든 퀘스트를 얻고 그 정보를 친구들과 공유하고 레벨업이 되면 어떤 스탯을 찍을지 즐거운 고민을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런 게임이 또 제가 처음 만들었던 MMORPG의 모습이기도 한데요. 달빛 조각사는 이런 레트로한 감성을 살리면서 그 시절에 불편했던 많은 불편한 점들을 갖다가 개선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달빛 조각사가 많은 분들이 쉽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되도록 개발했습니다. 과금도 지나치게 하드코어하지 않고 경쟁이 즐거운 게임으로, 또 그래픽도 정형화된 스타일에서 벗어나서 많은 분들이 친밀감을 느낄 수 있도록 귀엽고 캐주얼한 스타일을 선택했습니다. 또 게임 속 소소한 재미를 놓치지 않도록 사소한 디테일에도 신경을 썼고, 또 게임의 깊이를 팔 수 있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달빛 조각사는 원작의 주인공이 그랬던 것처럼 노력으로 환경을 극복하고 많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을 만들도록 노력했습니다. 원작이 그랬던 것처럼 또 제가 처음 만든 MMORPG가 그랬던 것처럼 오랫동안 사랑받는 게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곧 여러분과 함께 모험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